비즈로놀자.
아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비즈로 놀자입니다. 이번에 제가 만들어 본 총은 DP 이십팔이라고 하는 총인데요. 이 다리를 표현하기가 너무 어려워서 이 다리를 이렇게 제거하고 만들려고 그랬거든요, 맨 처음에. 그런데 제거하고 만드는 것보다 한번 다리를 붙여볼까 해서 했는데 제거하는 게 더 나을 뻔했어요. 그죠? 없는 게 더 예쁘죠? 그래서 조금 속상합니다. 그리고 이 윗부분 탄창이죠, 이게. 이 윗부분도 표현할 방법이 너무 없어서 약간 각도를 돌려서 만든 거거든요. 원래는 다리가 그냥 이렇게 일자로 보이는 거였는데 그러면 이게 다리인지 뭔지 구분이 어려울 것 같아서 살짝 각도를 틀어서 도안화를 했거든요. 그랬더니 음, 다리 표현하기도 너무 어려웠고 이 윗부분은 옆으로 돌리든 어디로 돌리든 위에서 찍지만 않으면 그냥 이렇게 일자로만 보이겠더라고요. 그런데 위에서 찍으니까 총 모양 같지가 <laughs> 않아가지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쪽 각도를 선택을 했는데 별로 안 이쁘게 된 것 같아요. 만들었던 총 중에서 제일 실망스러운 쪽에 속합니다. 음, 그래도 일단 만들었으니까 보여드리는 거고요. 다음번에는 좀 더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. 이제 좀 이렇게 표현하기 어려운 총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. 아, 다음에는 더 예쁜 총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제작 영상 준비했는데 영상 한번 끝까지 지켜봐 주시고 다음엔 더 잘해라 라는 의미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.